고기 굽는 소리가 예술이다. 여행의 절반은 먹는 거다.
예나 많이 먹어? 뉴욕이도 많이 먹고? 오빠 잡아라. 오빠 잡아라.
밥을 먹었으니 소화시킬 시간이다. 동생이라고 봐주지 않는다. 진심으로 도망가는 중이다.
예나 오빠 위에 있어, 위에.
이젠 약 올리기까지 한다. 몰래 다른 곳으로 도망간다. 오빠가 보이지 않는다.
나 오빠 잡아봐. 못 잡지? 메롱.
약오르지만 어쩔 수 없다.
오빠 어디 갔어?
바닥에서 뭔가 발견했다. 뭔가를 주워서 먹는다. 뉴욕이는 동생 놀리는 재미로 산다. 다시 잡기 놀이가 시작된다. 전기 절약은 늘 기본이다. 못 잡아도 포기하지 않는다.
밥 먹은 거 다 소화되겠다.
아빠는 배 꺼지는 게 걱정이다. 여덟 살 차이가 나니 속수무책으로 당한다.
<laughs> 잘 잤어?
나
귀 작게 만들었네?
물고기 다 잡았어.
물고기? 아이고, 이 물고기를 아침에 일어나서 또 이걸 다 잡고 있었어?
물고기 잡는 소리에 아빠는 잠을 설쳤다.
일곱 시 이십 분, 여덟 시 오 분까지.
열두 시 넘게 자, 야, 열두 시 넘어서 잤는데 왜 이렇게 일찍 일어났어?
아, 해줄겠어. 여기로 내려가요.
예나는 아직 꿈나라에 있다.
살려주세요.
어, 왜 살려줘요?
살려주세요.
쭉 타고 내려와요, 그냥.
도와주세요.
자,
요즘 점점 아빠 껌딱지가 되고 있다.
쏟아주세요. 소리만 시끄럽고 잘 안 떨어지네.
표정으로 떨어뜨리나 보다.
이렇게 가는 건가?
펜션 밖에도 다양한 놀이기구가 있다.
아, 아빠, 엄마.
왜 무서워?
나 여기.
거기 하고 싶어? 어이, 잠깐만, 잠깐만, 멈추고. 다시 출발. 재밌어?
아니요.
네.
바이킹 같다.
바이킹 같다. 나 체육할 때 바이킹 가봤어.
응.
물티슈로 어, 어, 잠깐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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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방. 알았어. 뭐 금방 못 멈춰.
예나는 성격이 급하다.
저, 아, 알았어, 알았어.
나도, 나도 자전거.
오빠 봐라, 저 자전거 타.
열두 살도 타고 싶은 장난감이다.
이거 오빠가 하기엔 너무 작은 것 같은데. 오빠가 너무 컸어요.
네 살 예나가 타기에는 다리가 조금 짧다.
아이고.
특이하게 생긴 트램폴린이다.
뚫리지 않는 걸 보니 튼튼한 것 같다. 이 정도는 이제 혼자 탄다.
나 저쪽까지 갔다.
우와, 멀리 갔네.
다시 재도전하지만 쉽지 않아 보인다.
바로 올려야지, 예나야.
남매의 도전은 계속된다.
여기를 밀고 거기 올라오면 그쪽을 밀고
결국은 성공했다.
쭉 눌러야지. 그쪽은 누르면 안 되지. 올라오는 쪽은 누르면 안 돼.
아이고, 잘 타네.
대단한 집념이다.
이거 같이 타. 오빠랑 같이 타. 아니, 그런 거 하지 마. 예나 따라하지 마.
아유, 아유, 예.
잡아야 돼.
오빠 한참 따라할 나이다.
만세 아니야, 만세 아니야.
나, 나, 내가 그래,
가끔 외계어를 하는 예나다.
아빠 멈춰줘.
<laughs>
오.
어! 어이구, 예나 잘하네?
오빠가 하는 건 다 해봐야 한다.
잘 앉았어, 예나야?
어.
오, 너무, 오요요요요요요요요.
알고 보니 가속도가 붙는다.
아, 무섭지? <laughs> 내려올까?
마지막은 아빠 자율주행 찬스다. 문 열고 타는 건 국룰이다. 집에 그냥 가기 아쉬워 가까운 카페에 간다.
뭐, 뭐해? 왜 그래? 왜 숨어요? 지후. 남매가 똑같구만. <laughs> 머리 부어.
야, 너 머리 감았지?
아이고,
아이고, 아프겠다.
왜 그러니? 남매가 왜 그러니?
남매가 분명하다.
예나 어디 갔어? 얼굴이 안 보이잖아.
마스크 장난도 국룰이다. 농구 게임은 그냥 지나칠 수 없다. 한 골도 안 들어간다. 그나마 들어간 것도 점수 인정이 안 된다. 옆에 있는 작은 농구 게임에 도전해본다. 아빠가 평소에 운동을 해야 하는 이유다. 게임 시간이 길다. 오늘 아빠 운동은 예나가 다 시키고 있다. 보너스가 반갑지 않은 아빠다.
어이구.
그 사이에 실력이 늘었다. 본격적으로 점수 올리기를 해본다.
예나 왜?
아빠 주머니 털리는 날이다.
이거 뽑고 싶어?
뽑기 기계도 그냥 지나칠 수 없다.
좀 돌려. 꺼내봐.
이천 원 값어치 하는 게 나올지 모르겠다.
뭐야?
이거요동.
<laughs> 변기 나왔네. <laughs> 한번 봐봐.
거야.
응가가 뿅. 응가가 뿅. <laughs> 응가 뿅뿅 해줘봐.
웃음이라도 줘서 다행이다.
와!
인스타에서 뉴욕이네 검색하면 쉽게 찾을 수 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